캐치를 할 때는 삼각형으로 이렇게 잡아야 되고요. 그다음에 공을 던질 때는 한 손으로 쥐어서 손가락으로 잡아서 반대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만.
음, 손이 아픈데요?
네, 맞아요.
벌써? <laughs>
근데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쥐어서 던져야지 원하는 위치로 공을 갈 수가 있어요.
어, 어.
이렇게 손가락 두 개 하고 이렇게 잡아서 하나, 둘, 셋에 던지는 거예요, 슛을.
하나, 둘, 이렇게요?
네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 어깨를 탁 치고 반대쪽 팔이 이렇게 넘어와야 돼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
제가 문제점 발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팔을 던지실 때 그냥 이렇게 바로 뻗으시니까 힘이 좀 안 붙어지는데 이렇게 원을 크게 돌리면 더 때릴 때 힘이 더 붙어요.
어,
어깨.
둘, 셋, 으악!
제가 또 발견했어요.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팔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휘세요.
아, 이렇게 던지기 직전에.
네, 던질 때. 네.
어.
근데 이걸 이렇게 이 자세가 유지가 되셔야.
하나, 둘, 아, 언니! <laughs>